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커뮤니케이터 검은색달입니다. 오늘은 정말 제가 놀라운 책을 읽어서 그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분명히 소설책을 샀는데 이거는 와, 소설이 아니에요. 정말 훌륭한 다큐멘터리 아니면 뭐 르포 기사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소설이 이럴 수 있어? 정말 소설이 이런 거야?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현실적, 아니 현실을 넘어서 사실적인 느낌이 들었던 소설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재미와 몰입감을 잃지 않았던 소설책, 바로 김애란 작가의 안녕이라그랬어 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는 총 6편의 짧은 단편 소설들이 수록되어 있었는데요. 6편의 소설들 모두 요즘 대한민국 사회가 가진 다양한 문제점, 그리고 현대인들의 내면을 정말 거침없이 그리고 솔직하게 표현해내고 있는 소설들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소설책을 쓴 김애란 작가님은 우리나라 작가가 받을 수 있는 상은 뭐 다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평단 그리고 독자들 모두에게서 사랑받는 작가인데요. 솔직히 뭐 고백을 하나 하자면 사실 저는 김애란 작가님 소설 이게 처음 접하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이 안녕이라그랬어 라는 책을 읽고 나서 아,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추천을 했고 그렇게 많은 독자들이 김애란 작가한테 열광하는지 그 이유를 조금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책 안녕이라그랬어 라는 책에 대한 아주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저한테 소설의 즐거움 그리고 그 이상의 무언가를 준 정말 좋은 책이라서 다른 때도 물론 <laughs> 열심히 준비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열심히 영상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북잉. 이 책에 수록된 6권의 소설들 모두 정말 소설이지만 소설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그냥 현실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한 현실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정말 사실적이다, 뭐 리얼하다 이런 의미고요. 또 하나는 이런 거예요. 뭐 회사에서 사람을 뽑을 때 학연, 지연 뭐 이런 거 더 이상 저희는 없습니다 라고 하지만 뒤에서 아름아름 뭐 그런 걸 조금 보는 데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겪으면 우리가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래, 현실이 그렇지. 그래, 현실은 녹록치 않아. 뭐 현실은 쉽게 안 바뀌어. 뭐 이런 말 할 때 이때 현실, 이런 의미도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현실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안녕이라 그랬어에 수록된 소설들은 대한민국 사회를 날카롭게, 생생하게, 그리고 사실적으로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이 책의 뒤편에 보면은 문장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 우리 나약한 이들에게 안녕과 평안을 묻는 오늘날의 간절한 목소리, 우리 시대의 인사. 개인적으로는 이 문장이 이 책, 그리고 이 책에 들어있는 소설들을 아주 잘 표현해낸 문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을 읽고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책에 수록된 소설들의 주제가 바로 돈, 그리고 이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이면 대부분 공감할 겁니다. 돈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잖아요. 정말 욕망의 목적, 목표이기도 하고 삶 그 자체, 현실 그 자체이기도 한 게 돈이잖아요. 뭐 돈 말고도 집, 성공, 명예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의 내면 그리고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아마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익히 알고들 계실 겁니다. 작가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런 것들을 다양한 이야기 그리고 등장인물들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증폭시켜요. 그래서 우리 안에 큰 공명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막 격하게 공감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순간에는 조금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고 부끄러움, 그리고 가끔 막 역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현대사회 그리고 이 현대사회의 구성원인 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의심하고 뭐 점검하게 된다고 할까요? 하여튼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혹시나 이 책에 수록된 소설들이 그냥 재미없는 일기나 뭐 신문기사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책에 수록된 6편의 작품 모두 되게 흥미로운 주제, 소재 그리고 등장인물들을 중심으로 해서 흡입력 있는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진짜로 막 계속 읽고 싶은 소설 있잖아요. 한 장 넘기면 막 뒷장 궁금하고 어떻게 끝날지 궁금하고 막 이런 느낌이 계속해서 드는 소설이었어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살이 좀 빠졌나요? 좀 빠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단식할 때도 있고 막 운동을 많이 할 때도 있고 아무것도 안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집에 오면은 이렇게 영상 만드는 일이나 책 읽는 거 빼면 정말 그냥 녹초가 돼서 기절합니다. 그냥 쓰러져요. 근데 제가 이 책 읽을 때는 배고픈 것도 있고 졸린 것도 있고 피곤한 것도 있고 계속해서 아, 한 장만 더 봐야지, 아, 이 이야기만 끝내고 자야지 막 이러면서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나오는 그 6편의 소설들 중에 제가 제일 많이 공감했고 반성했고 그리고 다짐했던 소설이 있는데요. 좋은 이웃이라는 제목의 소설이었습니다. 이 소설은 읽는 사람마다 정말 다채로운 해석 그리고 다채로운 감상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소설 좋은 이웃에 대한 줄거리를 조금 요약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휴일 낮, 호준과 주희의 집에 초인종 벨소리가 울립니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 쌍의 부부는 위층에 새로 이사를 오게 됐다며 작은 쇼핑백과 인테리어 공사를 위한 동의서를 내밀었어요. 집에서 독서 수업을 진행하는 주희는 사실 인테리어 공사가 탐탁치 않았지만 결국엔 동의서에 사인을 해줍니다. 대신 수업이 있는 날에는 인테리어 공사 소음을 줄여달라는 부탁을 하고요. 부부와 인사를 마치고 궁금해하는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던 주인은 갑자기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저 부부 말이야, 집 자기들이 산 건 아니겠지?
주인애는 곧 이사를 가야 했기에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전세 세입자였던 주인애는 새로운 집주인의 요청으로 집을 빼고 이사를 가야만 했죠. 이삿짐을 정리하던 주인은 엘리베이터에서 메모지 한 장을 보게 됩니다. 위층에 새로 이사온 부부가 써붙인 메모에는 인테리어 공사로 인해 소음을 일으키게 되어 죄송하다는 내용과 함께 좋은 이웃이 되겠습니다 라는 문장도 함께 써 있었습니다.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이 됐고 주위의 수업날이 되었지만 위층의 공사 소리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주인은 위층으로 올라가 집주인과 이미 이야기가 된 사항이니 조용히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인테리어 업자는 그런 말 들은 적 없는데요 하면서 주위의 말을 무시한 채 작업에 열중하죠. 결국 어렵게 수업을 끝낸 주인은 위층 남자한테 전화를 합니다. 하지만 남자는 계속해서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참이 지나 이런 문자 하나가 주희에게 도착합니다. 제가 한 번 더 부탁드려 놓겠습니다. 주인은 자신네 집에서 독서 수업을 진행했지만 딱 한 명의 학생만은 예외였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교통사고를 당해 휠체어가 없으면 움직일 수 없는 시우라는 학생을 위해서였죠. 회사 소속이었던 주희가 개인 사업자가 되면서 원래는 시우 학생을 더 이상 맡을 수 없었지만 시우와의 유대감, 그리고 어려운 살림에서도 시급을 좀 더 올려줄 테니 시우와의 수업을 계속 진행해달라는 시우 부모님의 부탁을 거절하기는 조금 어려웠죠. 주인은 고민했지만 결국 시급 인상 없이 계속해서 시우와의 수업을 이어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그리고 30년도 더 된 오래된 시우의 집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수업이 끝날 때쯤 정육점 일을 마치고 양손에 무거운 장바구니와 함께 시우의 어머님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주희에게 수업 끝나고 잠깐 할 얘기가 있으니 얼굴을 좀 보자고 이야기를 해요. 주희는 그 말을 듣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살림이 어려워져서 더 이상 수업 진행이 어려우신가 보다. 아마 요번 주까지만 나와달라는 말을 하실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수업이 끝나고 주희 앞에 앉은 시우의 어머님은 정말 어렵게 입을 떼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다음 달에 이사를 가게 됐어요. 여기 옆 동네에 새로 생긴 아파트가 생겼는데 거기를 사서 들어가게 됐거든요. 혹시 새로 이사하는 집으로 계속 좀 와주실 수 있나요? 주희는 대답을 얼버무린 채 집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주희의 발걸음은 이전보다 훨씬 더 무거웠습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한 내용은 말 그대로 좋은 이웃의 요약본입니다. 진짜 소설을 읽어보면은 더 다양한 사건, 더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 어떤 사건은 일종의 서스펜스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긴장감을 주는 사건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소설이란 장르적 재미에 충실하면서도 동시에 사회적 이야기를 아주 잘 담은 소설이었습니다. 근데 이 소설은 뭐 다양한 사건보다 주희라는 캐릭터가 정말 핵심적이었어요. 정말 입체적인 캐릭터라서 주희의 행동, 생각, 내면을 쫓아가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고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주희란 캐릭터가 어쩌면은 대한민국을 사는 현대인들의 투사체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누구보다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고 작고 소박한 희망을 가슴에 품고 때로는 원치 않는 친절을 베풀기도 하고요. 배려인지 회피인지 모를 그런 선택을 하기도 하죠. 또 타인을 너무 쉽게 판단하고 그 판단 때문에 상처받고 후회하고 실망하는 그런 다양한 현대인의 모습들을 주위에게서 볼 수 있었습니다. 저 역시도 이 대한민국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 중에 한 명인지라 주위의 모습에서 저의 생각 그리고 저의 모습을 많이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이 짧은 소설을 읽고 나서 정말 다양한 생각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특히 그 사람들이 말하는 배려라는 것에 정말 커다란 의문부호가 생겼어요. 배려의 기준은 무엇일까? 그리고 어디까지가 배려고 어디까지가 이기심인 걸까? 배려는 절대 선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배려를 통해 얻는 도덕적 우월감은 나쁜 것일까? 뭐 이런 다양한 의문 그리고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막 떠다니더라고요. 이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해봤는데 뭐 명확한 정답, 해답을 찾을 수는 없었지만 이런 걸 생각해 봄으로써 저의 내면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이 사회를 저만의 방식으로 이해하려 노력해본 그 시간이 저한테는 꽤나 유의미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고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제3자의 입장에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소설이었는데요. 다양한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그런 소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 저는 이 책이 두 권의 책이 합쳐진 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애란 작가의 6개의 단편 소설이 있는 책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책 후반부에 신형철 문학평론가님께서 이 소설들을 해석한 부분이 있어요. 한 10페이지 정도 되는 해석 부분이 있는데 그 해석 부분이 저한테는 하나의 책처럼 읽혔습니다. 제가 신형철 평론가님의 책 그리고 글을 워낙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걸 떠나서 소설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거를 독자들한테 알기 쉽게 설명해 주는 것, 거기다가 문학적 감수성을 잃지 않은 그 글들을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놀랐던 거는 각 소설을 그냥 하나하나 해설한 게 아니고요. 각 소설들이 가진 핵심 주제를 파악해서 세 가지 주제에 따로따로 나눠 담았습니다. 세 가지 주제는 대결, 대조, 대화였는데요. 이렇게 주제별로 따로 담긴 소설들을 해체해서 그 나름의 의미를 파악해내고 우리에게 전달하는 그 방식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정말 소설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설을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정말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본다는 게 이런 거구나. 뭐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해설 부분에는 신형철 작가가 김애란 작가에 대한 소개를 한 부분이 또 이제 적혀 있었는데요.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laughs> 김애란 작가님의 소설을 딱 한 권 읽은 뉴비 중에 뉴비지만 신형철 작가의 소개를 들으면서 참 많이 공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부분 중에 일부를 발췌해서 읽어드려 볼게요. 아마 김애란 작가에 대한 아주 적절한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김애란 정도 되면 즉, 한 작가가 자기만이 아니라 문학 자체를 정당화하는 역할을 하는 단계까지 이르면 그를 통해 문학의 본질을 곧장 말할 수도 있게 된다. 자주 사용되는 개념은 재현과 표현이다. 재현은 세계를 더 선명하게 다시 나타나게 하는 일이고, 표현은 주체의 감정을 밖으로 정확히 찍어내는 일이다. 김애란의 재현에 대해서는 누군가를 사회학자라 규정할 자격이 사회학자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면 나는 김애란이 오랫동안 사회학자였고 이제야말로 유감없이 그렇다고 주장할 것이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저한테 가장 오래 남은 감정은 누군가한테 치부를 들켰을 때 그런 부끄러움 뭐 이런 감정이었어요. 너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 왜 아닌 척해? 너 몰랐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러다 보니 그 부끄러움과 함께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 였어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정말로 추구하는 게 무엇이고, 그리고 내가 그 추구하는 것을 위해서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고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솔직한 대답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신발을 살 때 신발이 아무리 이쁘다고 해도 내 발보다 작은 치수의 신발을 사게 되면 안쪽에 있는 발가락에 발톱이 막 빠지거나 멍들거나 뭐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욕망이나 가치관을 담을 수 없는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모든 걸 쏟아 넣다 보면 언젠간 그 틀이 터져버리겠죠. 그러면 욕망과 가치관은 아마 절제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흘러 넘칠 겁니다. 그런 일을 애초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잘 파악해서 나한테 맞는 틀을 정확하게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뭐 철학책이나 심리학책이 아니라 제가 소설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성찰을 할 줄은 정말 잘 몰랐는데, 참 소설, 그러니까 문학의 힘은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걸 오랜만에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습니다. 동시에 저한테 이런 경험을 가능하게 한 소설을 써준 김애란 작가님이 정말 뛰어난 역량을 가진 작가구나 하는 것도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 대한 한 줄 평을 남겨봐야 되는데요. 한 줄 평을 쓰는 게 참 쉽지 않았습니다. 고민 고민해서 한 줄 평을 만들었는데요. 제 한 줄 평은 바로 이겁니다. 대한민국의 민낯, 그 아찔한 두려움과 쑥스러움에 대하여. 네, 오늘의 북잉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책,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